하루의 말씀, 오늘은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하는 계명과 그 밖에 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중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지켜야 할 대표적인 계명으로 구약에는 십 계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십 계명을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관련된 계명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들 사이에 주신 계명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두 가지 새 계명을 말씀하신 것을 마치 십 계명을 단지 구분한 것일 뿐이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구약의 십 계명을 단지 구분하고 정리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계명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것의 의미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특별히 구 절의 말씀은 구약의 십 계명 중 사람들 사이에서 지켜야 할 계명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 밖에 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즉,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구약의 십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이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계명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 계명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구약의 계명은 모두 하지 말라는 부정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소극적 계명이라고 할 수 있지요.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긍정형이고 매우 적극적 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구약의 계명은 하지 않으면 되는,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 지켜내는 율법이라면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반드시 해야 하는, 그래서 적극적으로 함으로써 지켜가는 계명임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구약의 계명은 나를 위한 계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간음하지 않고 살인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탐내지 않음으로 나의 거룩함을 훼손하지 않는 것이고 곧 나를 지켜내는 율법이라면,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은 나를 넘어서는 계명이라는 것에 차이가 있는 것이죠. 이웃을 사랑해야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룬 것입니다. 또한 십 절에서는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해를 입히지 않는 소극적인 것과 적극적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을 모두 이룰 때에 그 율법을 다 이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새 계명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간혹 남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구약에서 말하는 율법의 가르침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성도라면 구약을 넘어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웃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까지 이르러야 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내 몸같이 보살피고 섬기며 사랑하는 것까지 해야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새 계명을 지켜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